이쪽 벽면 뒤쪽에 배전반, 뭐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뚜꾸미 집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쪽 이제 벽체를 넘어서 자기장, 지금은 자기장을 측정합니다. 자기장은, 어, 한국 기계전기전자연구원 시험연구원의 기준은 이 밀리가우스, 인체보호기준은 팔백삼십삼 밀리가우스, 쉴드그린 자체적으로 일 이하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십일, 가정집에서 십일 이렇게 막 나오면 뭐 굉장히 높죠. 근데 뭐 우리 저 클라이언트께서 이제 여기가 제일 높다고 이제 표시를 이렇게 해놨는데, 이게 하루에도 몇 번씩 등락을 합니다. 십오 밀리가우스까지 올라오고 여름에는 일 점 사 배 이상 올라갈 수도 있고요. 자, 실내에서 이쪽이 높다고 판단이 됐었는데 측정을 해보니까 이쪽 부위가 더 높았어요. 이쪽으로 어떤 매입된 전력선이 지나가는 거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보다 지금 이쪽 부위하고 이쪽 부위가 자기장이 높거든요.
네. 네네네.
그러면 하나하나 붙이는 것보다 여기를 조금 더 붙이는 게, 아까 물어본 게 이쪽에서 이렇게 꺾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.
어,
네. 왜냐하면 여기 같은 경우는 방바닥 여기서 선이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밑에서도 요 정도 올라와요.
네.
여기까지는.
음.
그런 것들이 여기 측정하면 요걸 타고 와서 여기 측정이 되는 거거든요.
네네네네.
순수하게 벽에서만 넘어오는 게 아니고
음.
여기가 높고 또 여기가 높고 여기가 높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
네네네네. 음. 음. 음.
그래서 균질하게 모든 걸 할 수가 없어요.
음, 음, 음.
어. 그래서 조금 일단 저기 하나 빼도 돼요.
빼고.
빼고
네네.
여기로 옮겨봤잖아요.
네네.
이렇게 옮길수록 이쪽 라인이 내려가요.
음.
숫자가.
음.
그래서 이게 돌아 여기서 여기를 막으니까 이렇게 돌아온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아까 일 점 구 이런 것들이 일 점 일 막 떨어지고 그러니까 지금 요, 요게 최적인 것 같아요.
음. 여기 밑에 바닥까지 이렇게.
여기는 한 번만.
네네.
바닥은 다 안 해도 돼요.
네, 그냥.
바닥은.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붙여가면서 한번 판단해 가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. 요거는 접착제로 우선 붙여버리면 돼요.
지금은 이제 일 점 공대로 떨어뜨렸는데
아, 네.
여기는 영 점 육까지 떨어뜨리잖아. 이렇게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쪽 실제 노출되는 데가 중요해요.
네, 좀 지내는 그, 네, 실제로, 아, 네네네네.
그럼 왜냐하면 여기는 높아도 직접적으로 오지를 않고 이렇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자기장 방향은 어, 예측이 약간 불가하기 때문에 여기가 좋아야 됩니다.
음, 네. 네네네네. 그러니까요. 음,
어, 좋아요. 자연 자기장이 영 점 이삼대요.
뭔지 알겠다.
음.
미치겠네.
여기도 지금 영 점 팔대잖아요. 이 라인에는.
음, 네네네.
그 이제 앉았을 때 머리 정도를 본 거예요. 여기는 영 점 오 라인이잖아요.
음.
그럼 많이 떨어졌죠. 여기까지가 영 점 육 밀리가우스, 영 점 칠 밀리가우스 이렇게 유지가, 아, 시공을 했습니다. 유지가 되도록. 그래서 한 겹씩 그 엠씨엘 육일을 바닥에서 이렇게 올렸고, 중간중간에 보강을 해서 한 겹 반, 어떤 경우는 두 겹 이렇게 시공이 된 곳이 있죠. 이 침대가 놓일 자리로 오면은 영 점 일까지 떨어지죠.